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자, 지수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 시간서부터는 로그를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로그를 생각하는 학자는 자, 네이피어라는 그런 학자인데요, 여러분들. 그 네이피어가 활동했을 당시에 계산기라든가 컴퓨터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없었었기 때문에요. 그렇게 뭐 아주 굉장히 큰 수들을 계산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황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물론 뭐 수학자들도 어려웠겠지만 특히 하늘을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은 어땠을까요? 그 거리가 어마어마하게 멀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그런 것들을 자, 이제 계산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자, 네이피어가 이 로그라는 자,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하나 생각해냅니다. 그래서 천문학자들이 그 네이피어한테 자기들의 그 수명을 연장시켜 주었다. 아, 너무 고맙다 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자, 그런 일화까지 있을 정도로 아주 대단한 자, 그런 연산의 신기원을 이룬 자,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오늘날은 그렇지만은 그 컴퓨터라든가 뭐 이런 어떤 슈퍼컴퓨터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일반 그냥 단순 계산기도 우리 주변에 많고요. 자, 컴퓨터로도 얼마든지 계산을 할 수가 있어서 중요성 같은 경우는 많이 떨어졌지만 자, 그 아이디어라든가 뭐 이런 부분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계산이야 실제적으로 자, 계산을 쉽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네이피어가 생각해낸 그 로그에 남긴 그 근본적인 그 개념들, 원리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이해해 두신다면 아마 앞으로 수학 공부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자, 로그의 정의부터 살펴볼 건데요. 자, 로그의 정의를 여러분들 살펴보기 전에요. 자, 이걸 한번 공부를 해보죠. 자, 우리가 A를 갖다가 만약에 그 X만 반복해서 곱하면은요, 자, A의 X제곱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결과를 자, 대문자 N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요, 이렇게 나타냈을 때, 이 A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밑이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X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 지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 그 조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A의 X제곱이라고 해서 밑과 지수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자, 이런 수들이 어떤 수학적으로 좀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요, 이 A가 자, 음수일 때는 그 어떤 일정한 어떤 규칙을 나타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 A의 조건은요, 자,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자, 이런 그 수를 우리가 사용을 하고요. 그러면 왜 여기에 지금 1을 포함을 시키지 않았느냐? 자, 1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1은 몇 제곱을 하든 상관없이 항상 뭐가 나옵니까? 1이 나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게 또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이런 류의 문제를 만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공부를 한다 그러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A가 1일 때는.
자, 그러면은 이제 그 a가 음수일 때 빼고요. 1일 때 빼게 되면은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그 수의 범위 내에서 자, 이 a의 x제곱이 어떤 의미를 갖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a가 1보다 클 때도 자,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수의 x제곱을 했을 때, 자, 이 식이 의미 있기 위해서는 이 a의 조건이 자, 0보다 크고 1보다 작고 그리고 a가 1보다 클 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요 그 밑의 조건은 이렇게 우리가 자, 일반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지수는요, 이 x가 지금 지수인데 지수는 무엇이든지 전혀 상관이 없죠. 그죠? 자, 지수는 뭐 그게 자연수도 되고요, 영여도 되고요, 음의 정수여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분수, 뭐 유리수여도 되고, 그 다음에 무리수여도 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얘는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런데 이제 a가 문제였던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그 결과 그러면 만들어지는 이 n이라는 수를 생각을 해보면요. 자, 이 n 같은 경우는요, 절대, 자, 뭐가 나올 수 없다? 이 a가 그 0보다 크고 1보다 작고, 그 다음에 a가 1보다 크죠. 그럼 일단 다 양수예요. 양수 중에서도 2를 제외한 양수인데, 양수를 우리가 어떤 지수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얘는 절대 0이나 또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n은 또 어떤 조건을 나타내게 되느냐면 0보다 큰, 자, 이런 조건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잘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수들일 때 우리가 자, 이 식을 수학적으로 다루기에 자, 편리하기 때문에 자, 요 그 범위 내에서 사용한다는 거 자, 생각해 주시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로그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서 로그 이야기를 하지도 않고 지수 이야기만 잔뜩 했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자, 로그 이야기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만약에요, 자, 2의 x제곱이 있을 때요, 자, 이 결과가 만약에 4였다면, 자, x는 뭘까요? X는, 자, 2가 되겠죠? 4가 2의 제곱이니까. 자, 그러면은 2의 x제곱이 만약에 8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x는 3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아주 난처하게 만들, 자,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자, 2의 x제곱은 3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x 어떻게 하실 겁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죠? 자, 왜? 오른쪽에 있는 3이 자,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때 이 지수를 나타내기 위해서 생각해낸 기호가 바로 뭐다? 로그라는 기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지수 x를 나타내는 방법은요, 자, 로그, LOG라는 자, 이런 기호를 사용하는데요. 요 그 밑으로 사용했던 자, 요 2를 갖다가 이쪽에 자, 깜찍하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대문자 n에 해당하는 이 3을 갖다가 오른쪽에 이렇게 끔찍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깜찍이와 끔찍이로 이렇게 구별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만약에 깜찍이를 깜찍하게 써주지 않고 막 숫자 크기가 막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고 그러면 나중에 뭐 난리 나겠죠, 그죠? 자, 깜찍이와 끔찍이 크기 정확하게 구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요 2를 갖다가 뭐라고 하느냐면요. 자, 지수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밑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이 위에 있는 3은 이건 표현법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이 x를 지수라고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자, 3은 별도로 지칭하는 용어가 있는데, 자, 그 용어가 바로 뭐냐면 진수입니다. 진수. 지수는 좀 예쁜 여학생 이름, 그 다음에 자, 진수는 멋진 남자 이름 같은 자, 그런 인상을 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특히 이런 의미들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어느 범위 내에서 우리가 그 기준을 정했을 때 이 식이 의미가 있는가, 이 범위에서 그렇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조금 선생님이 지금 그 특정한 경우를 예를 들었기 때문에 좀 일반화시킨 표현법을 여러분들한테 자, 설명을 해드립니다. A의 x제곱이 n이라고 했을 때요. 자, x, 즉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로그를 생각해냈는데, 자, 이때 a는 깜찍이가 되고 n은 끔찍이가 된다는 거. 자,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 자, 그리고 얘는 자, 밑이고 이걸 진수라고 한다는 거. 자, 그리고 밑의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그리고 a가 1보다 클 때 의미가 있으면, 자, 그 다음에 진수는 그렇게 했을 때 절대 0이나 0보다 작은 수가 나오지 않고 항상 0보다 큰 수가 나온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자, 로그의 어떤 조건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로그를 사용해서 나타내봐라 라는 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네요. 자, 3의 제곱은 9라고 했습니다. 자, 로그를 사용해서 나타내래요. 로그라는 게 여러분들 왜 탄생하게 됐죠? 자, 뭐를 표현하기 위해서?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지수 어떻게 됩니까? 얘는 자, 로그, 자, 깜찍이 3, 자, 끔찍이 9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3분의 1, 자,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기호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로그, 자, 깜찍이, 끔찍이 이런 식으로 자, 사이즈 정확하게 크기 구별을 하면서 여러분들 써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 밑을 쓸 때요, 밑을 쓸 때, 그 LOG, 우리가 로그라고 했을 때, 자, UG 머리 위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자, 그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조건에 대해서는 너무나 너무나 여러분들한테 자, 강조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반드시 조건을 지켜라. 자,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자, 로그 AN이 정의되기 위한 조건은 어떻다? 자, 밑은요, 일단. 자, 밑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밑은 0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된다. 자, 그리고 밑은 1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했죠? 자, 요거를 조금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도 가능합니다. 자, 두 개의 표현은 자, 같은 거라는 거. 그런데 선생님이 이렇게 써놓은 이유는요, 일반적으로 선생님도 그 평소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쓰는 걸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사용할 때는 어때요? 실전에서 사용할 때는 이걸 좀 많이 또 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렇게 간단하게 쓰긴 하지만 이런 표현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라는 뜻에서 자, 두 가지 표현을 이렇게 같이 막 이렇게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선생님한테 이걸로만 배웠는데 이게 나오면 당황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로만 했는데 또 어느 책에서 이걸 봤는데 나 안 배웠는데 이렇게 하면 또 곤란해요. 자, 같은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진수의 조건은 자, 0보다 큰 수가 나온다는 거. 이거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밑에 있는 필 문제를 보시면요. 자, 로그 x-2, 10-2x가 정의되기 위한 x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 로그가 로그로서의 의미를 갖고 싶대요. 자, 그러면 자, x 빼기 2는요. 자, 밑이고요. 그 다음에 10-2x는 진수입니다. 얘가 의미가 있기 위해서는 이 밑은 뭐라고 했습니까? 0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되고요. 자, 그리고 x-2는 또 뭐다? 1보다 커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부터 먼저 한번 해볼까요? 자, 모든 변에다가 2씩 더합니다. 자, 그러면 x가 어떻게 돼요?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 이렇게 하나 나오고, 이거는 x가 3보다 크다가 나오죠? 자, 요거하고 요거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보면은 진수는 항상 뭐라고 했다? 0보다 커야 된다라고 했다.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2x, 자, 12 하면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마이너스 2로 나눠주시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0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5가 나오죠? x는 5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범위나 또는 이 범위를 다 만족시켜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저 범위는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라고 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또 3보다 이렇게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범위와 5보다 작다라는 이 두 범위의 공통 범위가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x는 자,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자, 그리고 3보다 크고 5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이 두 군데가 이 로그를 의미 있게 해주는 x의 범위가 될 수 있다는 거. 자, 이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자, 로그의 그 어떤 그 정의에 대해서 자, 아주 상세히 살펴봤습니다. 상세히 살펴봤는데요. 특히 여러분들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자, 두 가지인데 하나가 아니라 두 가지로 해야 되겠네요. 첫 번째, 로그는 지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자, 만들어낸 기호라는 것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로그로 표현을 했을 때 자, 로그 an에서 a의 조건과 그 다음에 n의 조건, 여러분들 절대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